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스탑반입니다. 저희 팀 이름은 진사모입니다. 제 이름은 김수민이고 현재 연서중학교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제 희망고등학교는 이화여고이고 현재 희망대학교는 연세대학교입니다. 제 장래 희망은 유전공학자이고 지금 하고 있는 봉사활동은 문화재 보호활동입니다. 존경하는 인물은 마더진쌤이고 현재 1년간의 목표는 수능 1등급을 맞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혜입니다. 저는 현재 예일여자중학교에 재학하고 있고 희망고등학교는 이화여고입니다. 희망대학교는 고려대학교이고 장래희망은 중등국어교사입니다. 현재 하고 있는 봉사활동은 문화재 환경정화활동이고 존경하는 인물은 마더진쌤입니다. 제 목표는 <laughs> 수능 1등급입니다.
저는 여유진입니다. 저는 중앙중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제 희망 고등학교는 이화여고입니다. 저는 성균관대학교를 가고 싶습니다. 제 장래희망은 사장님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봉사활동은 자연보호 캠페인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인물은 마더진쌤입니다. 제 이번 연도 목표는 수능 1등급 맞기입니다.
조아입니다. 제가 현재 다니고 있는 중학교는 증산중이고 희망고등학교는 이대부고입니다. 희망대학교는 연세대학교이고 장래희망은 미술교사입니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봉사활동은 증산동 주변 환경정화 활동이고 존경하는 인물은 마더진쌤입니다. 목표는 제가 이번 연도 목표는 전교 10등 안에 드는 것입니다.
제 이름은 정은빈이고요. 현재 가재울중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희망하는 고등학교는 이대부고고 희망하는 대학교는 이화여대입니다. 제 장래 희망은 약사이고 지금 봉사활동 하는 것은 홍은 어린이집에서 빵 만들어 어르신들께 드리는 것이고 <laughs> 존경하는 인물은 마더진쌤입니다. <laughs> 오늘 제 목표는 전교에서 10등 안에 드는 것입니다.